네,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 하고 있습니다. 청초해요? 화장을 안 해서 그래요. <laughs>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제가 최근에 이제 들었던 주말 사이에 전해졌었던 외신 기사 하나가 있었는데, Fed, 그러니까 연준에서 속도 조절이 약해지자 미국 시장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학개미 투자자들이 아니고요, 미국 현지에서 주식 투자를 하는 미국 주식 투자자, 그러니까 미국인 주식 투자자들이 미국 시장에서 돈을 빼고 있다고 해요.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에 따르면 레피니티브 리퍼의 자료가 하나 있었는데요. 최근 육 주 동안 미국 주식의 뮤추얼 펀드와 이티에프에서 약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구조 원이 순유출이 됐는데, 작년 여름 이후에 가장 긴 그리고 가장 규모가 좀 큰 순유출 규모라고 합니다. 투자자들은 주식이 아니고 채권을 택했고요. 또 주식 관련된 펀드에서는 글로벌, 그러니까 신흥국 쪽에 투자하는 관련된 펀드 쪽으로 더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 시장이 사실 최근에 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미국에서의 투자자들이 돈을 빼서 채권 쪽으로 옮기고 신흥국 투자로 옮기는 이유는 뭘까요? 뭐 상대적으로 좀 고평가돼 있다라는 그런 인식도 자리를 잡았다라고는 하는데요. 저도 최근에 막 채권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막 이것저것 찾아보고 공부를 하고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도 분산 투자 우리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무겁다. <laughs> 무거우니까 좀 가볍게 분산 투자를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그런 건지 이분께 여쭤보면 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월가의 소식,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 함께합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항영입니다.
왜 주식에서 돈을 빼는 거예요? 미국 투자자들은 사실 주식 관련해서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돈은 들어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대상이 약간씩 다를 수 있는 거죠.
음. 대상이 달라졌다?
예, 장기적으로 하나 먼저 말씀드리면 뮤추얼 펀드는 계속 돈이 빠지고요. 전체적으로 이티에프나 주식은 들어가는데 그 안에서 이제 대상이 되는 거죠.
음.
앞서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작년에는 채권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전통적인 게 주식 육십, 채권 사십 이런 게 전통적인 포트폴리오거든요. 근데 작년에 삼십 년 만에 최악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올해는요.
음.
그런 다양한 포트폴리오 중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게 반대로 주식 육십, 채권 사십 포트폴리오가 가장 안정적으로 올라가면서 또 삼십 년 만에 최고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쪽이요. 물론 주식만 하나 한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못하지만 주식과 채권은 육 대 사로 작년에는 아주 폭망했다 그러면 올해는 가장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네. 음.
저한테 개인적으로도 채권 궁금한 거 얘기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몇 가지 알려드렸지만 저희 작년 십일월부터 저희 강의할 때도 몇 번 말씀드린 사항인데요.
음. 네. 음.
채권은 투자하기가 아주 쉽진 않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식만큼 아주 간단하게 이해할 수는 없는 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채권이라는 건 종류가 워낙 무진장하게 다양하고요.
음.
duration도 다 다르고 신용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돈 엄청 많은 사람들 기관들이 하는 거, 개인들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네.
보통, 보통, 보통 사람들의 입장에. 그래서 이티에프인데 이티에프도 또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기회 되면 나중에 한번 이티에프로 채권 투자하는 방법 몇 가지 요즘 많이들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제가 냉정히 봤을 때는 틀린 정보를 주는 것도 몇 군데 있어요.
음. 어, 그래요?
하나하나. 그렇지만 그거는 가장 정확한 거는 그냥 그 원문을 찾아보고 정확히 이해하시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본격적으로 밤사이 시장 또 월계 소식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아이를 기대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주에 아마 가장 큰 뉴스거리는 씨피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지난달에는 육 점 오 퍼센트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계속 작년 구월인가가 이제 구 퍼센트대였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번에도 상당 부분 떨어질 거라는 것이 일반적인 예측입니다.
음. 음.
그래서 잠시 후에 전체적인 시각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그동안 맞춰왔고 이번에 내일 어, 오늘 밤에 어떻게 발표되면 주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제시한 것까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같은 긍정적인 씨피아이 좀 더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늘 주가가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나스닥은 지난 토요일 날, 금요일 날 떨어졌었잖아요.
음.
나스닥은 또 한 일 점 오 퍼센트 올라갔고요.
네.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도 일 퍼센트 내외 상승한 흐름이었습니다.
네.
어, 이제 바로 오늘 밤인데요.
음.
오늘 밤에 발표될 씨피아이 전망 자체를 모아드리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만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칼시란 곳과 트플레이션 전부 다 개별 기관으로서 늘 투자, 그 전망을 하는 곳입니다. 저희가 자주 인용했던 건데요. 트플레이션은 오 점 팔 퍼센트를 예측하고 있고요.
네.
마켓의 컨센서스, 월가의 전체적인 시간이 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음.
지난달이 육 점 오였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달이 육 점 오였습니다. 미국이고요. 월가 육 점 이고 여기, 여기 트레이딩 이코노믹스 같은 육 점 삼을 제시하고 있고요.
음. 네.
클리블랜드 연준에서도 매번 매일매일 여러분 보실 수 있거든요.
음.
클리블랜드 인플레이션, 클리블랜드의 인플레이션 tracker, 뭐 팟, 그 nowcasting 팀에 나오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게 육 점 사팔로 어젯밤에 나왔는데요.
음.
또 요 정도가 일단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장 전달 대비 비슷하거나 조금 내려가는 것들이 전반적인 시각이겠고요.
아.
지금 어, 다수의 월가의 아이비들의 컨센서스는 육 점 이, 그러니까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더 내려간다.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이런 거 갖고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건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걸 얘기하거든요.
음.
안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상승률이 둔화된다는 그런 개념으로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조금 다시 요건 어떤 거냐면 요게 Truflation이요. 저희가 자주 인용된 거.
오 점 팔 퍼센트.
네, 인공지능으로 계속해서 예를 들어서 하루에도 뭐 백만 개씩 수집해서 보여준다는 그것이요.
음.
여러분들이 그냥 야, 구글에서 Truflation까지 치면 매일매일 보실 수 있어요. 네, 매일매일 됩니다.
업데이트가 되나요?
거기 보면 항목별로 나오는데 그 항목인데요.
음.
그 항목에서 자기네들이 앞서 오 점 팔로 얘기했는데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자기네들이 예측한, 그 전날 예측한 거가 시월 달은 정확히 맞췄고요. 십일월 달은 칠 점 사였는데 칠 점 일로 더 낮았고요.
네.
결과치입니다. 이건 Truflation 겁니다. 이천이십이 작년, 그러니까 일월 거죠. 십이월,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발표한 건 육 점 오로 예측했는데 육 점 오로 정확히 예측했는데 이번엔 자기는 오 점 팔로 예상하는데 actual은 모르죠.
음. 아. 오.
네, 그래서 아 이건 너무 흥분하 기대하지 마시고요.
음. <laughs> 아, 그쵸.
예, 이건 Truflation.
뭐 한 번 맞췄나요? 아, 두 번 맞췄나요?
예, 그래서 네, 맞췄거나 최소한 더 높진 않았다는 얘기죠.
두 번. 음. 맞고 틀리고 맞고 틀리고니까 이번에는 뭐 틀릴 수도 있죠.
음, 근데 맞고 틀린다는 거 하여튼 맞췄다는 거 자체도 다행이죠.
음.
어찌됐건요. 근데 지금 육 점 이인데 자기네들은 오 점 팔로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네.
어떻게 씨피아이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버튼. 아니다. 아, 조금 시장 예상치보다는 아, 부정적으로 올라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버튼을 누르지 마십시오.
네.
예, 뭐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guidance가 오 점 팔이란 건 없고요.
음.
그 guidance는 없고요. 각각 예측일 뿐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월가 이제 예측은 제가 육 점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월가 예측이.
음.
그러면 주요 아이비들만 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성적표가 바로 나오는 거죠.
네. 음.
뱅크오브아메리카 육 점 일부터 해갖고 웰스파고 육 점 이까지. 그래서 요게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 육 점 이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비슷하네요.
지금요.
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은 이제 월스트리트 전망을 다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이거 컨센서스만 보이면 헤드라인은, 헤드라인은 전월 대비 영 점 사, 이게 다 기준 될 겁니다.
음. 네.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이고요.
음.
근원 있죠. 코어요. 코어는 이제 먹을거리랑 기름이 빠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잖아요. 거기 보시면 전월 대비 영 점 삼, 전년 동기 오 점 사.
음.
그래서 각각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내지 뭐 그 정도 영 점 이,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내려올 거라는 것이 다수의 시각이기 때문에 아마 기준점은 육 점 이, 오 점 사 정도로 기억하고 계시다가 오늘 밤에 혹시 안, 안 주무시고 보시는 분들은 요 수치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근데 어 이게 뭐 육 점 오가 나왔어.
네.
그러면 꽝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댓글에도 그렇지만 이제는 약간 의미가 있나 이게?
음. 네. 네.
이런 시각도 좀 있어요. 한편에서는 이제 뭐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데 갑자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시장 예상치였던 평균 육 점 이가 아니고 위로 올라가면.
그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지금 그러냐면 지금 보면 가장 큰 이슈가 제가 지난번에 캐나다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저께 드디어 우리나라 엠비씨인가 그 뉴스에도 나오더라고요.
음. 음. 뭐요?
미국의 계란값이 폭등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계란값 미국은 사실 우리나라보다 계란을 더 많이 먹잖아요.
예, 그래서 어저께 우리나라 교포들 얘기도 나오고 교포 사업하시는 분들 나오는데요.
음.
그게 뭐 육십팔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올라갔다는 거거든요. 그게 작년에 조류 독감이 엄청 세게 돌아갔고요.
음. 네.
그래서 그 얘기 나오면서 지금 일부 품목에서 또 예를 들어서 아 작년 재작년까지 많이 나왔던 그 공급 그, 그 서플라이 체인의 이슈가 또 있다는 거예요. 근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계란이거든요. 계란이요.
심지어 너무 비싸서 집에서 닭을 키우신다요.
어, 그런 뉴스는 꽤 있었죠.
어, 어머.
<laughs> 그 미스, 뉴스 많이 나옵니다, 지금요. 그래서 계란을 어떻게 하면 키우나 그런 것들이 많이 구글링하면 그런 뉴스가 재미난 가십거리 나, 어, 나오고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나오는데 어찌됐건 그런 것들이 분명히 그런 일부 쪽에서 또 공급망 이슈가 분명히 있는 게 있겠고요.
어. 그러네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굿즈 있죠. 보통 일반 제품 가격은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소위, 어, 쉘터 있죠.
재화는 떨어진다. 음.
쉘터 비용은 증가세를 계속 갈 가능성이 크겠고요.
아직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광-, 궁금증이 그겁니다.
어.
그래서 얼마만큼 굿즈가 떨어지는 건 다 인정하시는데, 인정하시는데 먹거리 부분, 그래서 계란이라는 것들, 먹거리 부분 또 얼마나 또 이슈가 되냐.
음.
먹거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식당값이 올라가잖아요.
음.
당연히 올라갈 거 아닙니까? 지금 계란이 두 배 됐다는데.
그쵸. 계란이 두 배 정도가 아니고 네다섯 배 올랐대요. 네다섯 배.
보통 계란을 아침 미국에서 할 때 보면 아침 breakfast 보면 보통 세 개 정도 넣어갖고 뭐 스-, 예, 예, 뭐 스-, 스크램블 하고 뭐 그렇게 한 두 개, 세 개 하잖아요.
Sunny side up? <laughs> 그쵸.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분명히 악재가 있, 있겠고요.
어.
말씀드렸듯이 지난 한 작년 십이월부터 많이 얘기하는 코어 아니면 super core service요. 그게 보면 쉘터를 제외한 거거든요.
음.
근데 쉘터를 제외한 거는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보시는 것이 흥미로운 부분이 되겠고요.
음.
어, 그렇게 이게 볼 필요가 없다 그러시면 볼 필요 안 보시면 되죠, 뭐.
음.
에그는 냉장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왜 보냐면은 그런 것들이 결국 인플레이션의 영향, 그리고 그런 것들이 결국 연준의 정책 금리나 그런 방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보는 거죠.
어. 네. 음.
이게 관심 없다 그러면 볼 필요 없는 거죠.
알겠어요. 서운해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그, 굳이 안 봐셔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laughs> 음, 알겠습니다.
다만 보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정책 변수죠.
음.
예를 들어서 테슬라를 매매 하나만 하는데 그거 뭐하러 봅니까? 그거.
그쵸.
테슬라 무슨 상관없죠.
네.
그게 그렇게 예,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음. 채권.
예, 요거까지 보셔야 되겠는데 제이피모건의 게임 플랜입니다. 그래서 지난달에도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가장 궁금한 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나오면 어떻게 되겠냐는 거잖아요.
음. 아, 지금 뭐 육 점 오 나왔을 때, 뭐 육 점 사에서 육 점 오 사이 나왔을 때, 뭐 이렇게 상승 여력을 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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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이피모건이 작년 그 하반기부터 계속 이걸 발표하기 직전마다 발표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 뭐 재밌거리 됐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가짐에 준비 정도 하시면 되겠죠. 네, 준비 정도.
음.
그래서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뉴스를 아, 뭐 매매하신 분도 계시고 뉴스만 보신 분이 있고 저같이 그냥 새벽에 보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다만 이제 뉴스를 보실 때 딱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가장 좋은 것은 육 점 이 이하 나오는 거죠. 육 점 영.
그쵸.
예, 그래 보면 앞서 truflation 오 점 팔을 찍었기 때문에 육 점 영 이하가 나오면 그럴 확률은 오 퍼센트 정도가 되겠고, 그러면 주가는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갈 것이다.
음. 음.
이게 뭐 하루에 올라간다기보다는 이제 그렇게 요거에 따라서 밀려서 올라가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하는 거고요.
음. 추후에. 음. 음.
많은 분들이 여기 얘기하잖아요. 지금요 육 점 이라고 얘기하면 육 점 영에서 육 점 삼 정도 나오면 그럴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그쵸. 육 점 이니까 제일 높죠.
예, 그 정도 되겠고요. 그러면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을 것이다 얘기하겠고요.
음.
반대로요. 육 점 사에서 육 점 오 정도 나오면 이건 지난달이랑 거의 같게 나오고 아까 아이비에서 한 군데 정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겠고요.
네. 음.
또 여기 한 거가 클리블랜드에서는 지금 육 점 사팔을 얘기하고 있다면 여기입니다.
네.
그럼 지난달이랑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약간 실망스러울 겁니다. 그렇지만 그럴 확률은 사분의 일이고 그러면 주가는 영 점 칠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요인.
음.
반면에 육 점 오 이상 지난달보다 높게 나오면 이제 메롱이죠.
메롱.
네, 메롱이고 주가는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떨어지는 거죠.
아, 부디 예, 저 확률이 유-, 높은 육십오 퍼센트 그 언저리에서 예, 나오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요? 여기요? 아, 그냥 긍정적으로 보면 여기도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생각하는 거죠. 네.
아, 거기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예, 중간이라도 갔으면 좋겠다. 예, 중간이라도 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가져보면서 오늘 밤 네.
네. 다, 예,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수치 보게 되면 요 정도 나오고 있다.
<laughs> 열 시 반.
그래서 예, 예, 육 점 사팔 정도 보는 것도 있다. 예, 예, 하여튼 육 점 이가 지금 기본이기 때문에 육 점 이 정도 되면 주가에 뭐 큰 움직임이 없고 약간 강보합 정도 느낌으로 일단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어, 시나리오를 궁금해하신 분들은 이거를 하나 어떤 레퍼런스 보시면서 여러분들 반응하시면 되겠죠.
네. 음. 네. 음. 네. 자, 오늘 밤 열 시 반에 이제 아마 우리 이주호 앵커와 장우석 부사장이 실시간 중계를 해주실 거예요.
네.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이제 확대 편성이 될 겁니다.
네네. 네. 네.
여러분들 꼭 글로벌 라이브를 통해서 다른 거 말고요. 글로벌 라이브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도 있어요? 그런 게?
뭐 많더라고요. 근데 잘 모르겠고 글로벌 라이브를 <laughs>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유의미한 뭐 움직임이 좀 있습니까?
근데 오늘 이제 금리는 이제 그런 것들 씨피아이가 좀 떨어질 거라는 생각, 그런 것들의 기대감으로 십 년물 그럼 조금 안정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네. 음.
최근에 좀 달렸거든요. 좀 올라가 삼 점 칠, 뭐 팔까지 갔었잖아요.
네.
삼 점 칠 초반 수준까지 조금 안정돼 있지만 아직 모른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내일 만약에 물가가 더 상승폭 육 점 오 이상 나오면 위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미국 달러도 역시 지금 숨고르게 하는 정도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어제 보니까 뭐 지나가다 이렇게 뉴스 딱 티비에서 아때 자막 보니까 천이백칠십 원? 뭐 그 정도 다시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천이백 거의 팔십 원 가까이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음.
금가 같은 경우도 조금 지금 좀 눈, 눈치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지난주 말부터 약간 정체돼 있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의 흐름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바로 특징주 보겠습니다.
아, 이거 캡처를 해오셨네요?
캡처를 해왔죠.
아, 역시.
파이낸셜 타임즈에 또 단독이 나왔는데요.
음. 음.
이거를 보면 어떻게 결과적으로 메타가 삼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이걸 뜯어보면 슬픈 얘기가 너무나 많습니다.
네.
지금 이게요.
왜요?
아니, 주주 입장에서 보면 호재죠. 주주 입장에서 오늘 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어. 네, 맞아요.
여기 보시면 이 기사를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유료 기사지만 저도 이거 무료로 보고 있고요.
어, 어떡해요?
무료로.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뭐 열 번 정도는 보입니다.
아, 기자가?
예, 일단 서비스죠.
음.
그래서 아껴놨다가 진짜 궁금할 때 보는 거예요.
<laughs> 보고 싶은 기사 있을 때.
예, 그래서 그 다 읽어보면 여러분 다 보실 수 있어요. 유료 아니 오늘 다 보실 수 있는데요.
아. 네.
여기 보면 두 내부자 두 명이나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제일 뒤에 문장 보면 Decline 했다는 거예요.
음.
코멘트. 그래서 그, 그 메타 플랫폼 이 기사에 대해서 코멘트가 없어요.
관련해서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조심스러워 하는데 이 내용을 들어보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할 수밖에 없고 아니면 강제로라도 시키는 것 같아요. 딱 느낌은? 네, 말씀하세요.
음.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해고하고 하는 거를 보도를 통해서 얘기하면 회사 안에 직원들이 얼마나 사기가 떨어지겠어요.
네. 사기는 이미 떨어질 대로 떨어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회사가.
이미 떨어질 대로 떨어졌다.
왜냐하면 이거는 진짜 마음 아픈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새벽 부탁이 좀 거시기 하죠.
음.
다만 이제 냉정하게 파이낸셜 타임즈에 있던 얘기를 제가 다, 다 봤어요. 내용이 길지 않아서 다 봤는데 우리를 보면 진짜 슬픈 스토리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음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이번에 발표한 거지. 올 한 해는 뭐라 그랬습니까? 저커버그가. 효율성에 해라 그랬어요.
음.
효율성을 강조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약간 과장한 게 아니라 그 문장 그대로 있는 거니까 너무 불편하시, 비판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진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이 내용을 보시면. 그 제목을 보면 이거거든요. 팀별이면 팀별로 조직별로 예산을 짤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예산이 확정이 안, 안, 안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올해 예산이.
예, 그러니까 예산이 없으니 투자할 것도 못 하고 있고 사람도 뭐 더 뽑건지 아니 그거 확정 안 된 부서가 많다는 겁니다.
음.
지금 그 내용을 제목 갖고 이제 들어가는 건데 그래갖고 이제 곧 어, 줄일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 아시다시피 십일월 달에 예상보다 더 많은 숫자 십이 퍼센트가 십삼 퍼센트가 하루아침에 날려버렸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주가는 계기가 돼갖고 더블까지 올라갔는데 이런 거죠.
음.
회사가 여태까지 그동안에 우리가 조직이 커지면서 엄청나게 커져왔는데 그러다 보니 레이어라 그러죠. 계층이 커진 겁니다. 수직 구조가 너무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 그 의사 결정이 늦어지는 거죠. 이래서 사원이 대리, 대리가 과장, 차장, 부장, 뭐 임원까지 해서 회장까지 가려니 씨이오까지 가려니까 어렵잖아요.
네.
기니까 그거를 좋게 얘기하면 수평적 구조로 가야 된다.
아.
수평적 구조로 가야 된다니까 딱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원이, 사원이나 대리 이런 책임자급이 바로 그냥 부장한테 가거나 사장한테 가는 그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 그래서 그런 계층을 없애버린 겁니다. 아, 없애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 과장, 차장, 부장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똑같은 일을 하는 거죠. 저 사람이 나랑 결제하는 사람이 나랑 같은 옆에 일하고 있네. 나는 이런 느낌?
실력으로 승부하라 이거죠?
네, 그거는 여기 안 나왔는데 그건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음음.
딱 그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도은 앵커께서 어떤 메타 플랫폼에 예를 들어서 부서장이에요.
음.
내 직원이 한, 한 백 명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발령은 냈어요.
네.
그냥 너, 너, 너 직책, 예를 들어서 어, 부서장이면 부장의 부장인 직급 주는데 너 새로운 부서로 발령 내는 거예요.
네.
발령 냈다는 겁니다. 근데 여태까지 백 명 있었잖아요. 근데 밑에 직원이 하나도 없네?
그럼 뭐 나가라는 거예요?
그거 선택하는 거죠. 딱 그런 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어. 아.
그래서 결국은 이런 것들이 공식적으로 지금 집에 가는 분위기로 만들고 있다.
근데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또 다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또 딴 데 또 취직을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뭐, 뭐, 그, 뭐, 긍정적으로 보면 되겠지만 어찌됐건 그러면서 결국은 효율성, 효율성 그러면서 주가는 올라갔고요.
음. 네.
마크 저커버그가 한 건 이겁니다. 불필요한 수직적 구조를 상당 부분 철폐했고요.
음.
더 아픈 거는 뱅크 아메리카가 오늘 이 기사에 대해서 코멘트를 바로 썼습니다.
네.
구체적 뉴스는 아직 미확인데 미확인이란 얘기죠.
음.
왜냐하면 회사에서도 인정을 안 했으니까.
네.
그렇지만 자기가 봤을 때 보면 이 년 전에 직원 수 오만 팔천 명이었는데 지금 줄여도 칠만 육천 명이라는 거예요.
많이 뽑았네요.
자기가 보기에는 여전히 비효율적 요소가 넘치고 넘친다는 얘기죠.
음. 네. 주주 입장에서는 좋지만 이제 다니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음. 그래서 삼 점 영 퍼센트가 올라갔고요.
네.
넷플릭스, 넷플릭스는 지난주에, 어, 아, 작년부터 해서 칠레를 비롯해서 몇, 한 삼 개국 정도가 테스트를 시작했는데요.
넷플릭스 많이 올랐어요. 네.
이번에 지금 캐나다, 뉴질랜드, 포르투갈, 스페인부터 해갖고 사 개국에서 이번 달 말부터 이번에 시행을 하거든요.
아이디 공유 금지 조치를 본격화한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음.
넷플릭스 현재 일억, 어, 이억 초반에 전체 계좌가 있잖아요. 음. 계정이 있는데 약 일억 명이 계좌를 공유해서 쓰고 있다는 거죠.
어, 반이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좋을지 나쁠지 여러분들 그, 어, 에스엔에스 미국 해외 거 보면 캐나다에서 엄청 욕하는 것만 쏟아집니다.
음.
어, 이거 여-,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하는데 결국 이들이 그동안 테스트를 해봤고 다 시뮬레이션 엄청 했을 거 아닙니까?
네. 음. 네.
플러스 되니까 했겠죠, 이것도 역시요. 어, 일단은 캐나다는 미국을 대비해서 먼저 테스트하는 거고, 뉴질랜드는 호주, 그리고 포르투갈, 스페인은 유럽이기 때문에 다른 유럽 지역의 메인 시장을 앞두고 지금 테스트하는 건데 아마 미국을 비롯해서 호주, 유럽, 아시아까지 해서 전반적으로 곧 시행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뭐 다 선택의 문제지만 이것 역시 사용자 입장에서 짜증나지만 주주 입장에서 보면 긍정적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음. 좋죠. 아니 더 놀라운 건 넷플릭스 그치, 다음에 차트 준비해 주셨잖아요.
네.
넷플릭스 이렇게 올랐어요?
넷플릭스는 더블이 났죠.
어.
넷플릭스는 작년 삼월에 주가 확 떨어지고 다 회복하고 그 이상 올라가는데 여전히 넷플릭스랑 엔비디아랑 똑같습니다. 본전 되려 그러면 최고 본전이면 지금 또 더블 가야 돼요. 그래서 아직은 먼 길이, 먼 길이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씁쓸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흘러갔고요. 오늘도 월가의 소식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